파이팅!
파이팅! 파이팅! 와!
오, 괜찮아. 세 번 할 수 있어, 세 번.
감사합니다. 안녕하세요. 저는 케미티비의 김지훈 리포터입니다. 오늘은 당산중 친구들을 만나러 왔는데요. 이거 뭐 하는 건가요?
게임에 넣으면은 상품을 주는 겁니다.
우와, 이거 1등 가운데 넣으면 1개월 서울대 과외를 받을 수 있네요. 제가 한번 해볼까요?
파이팅!
파이팅! 아, 우리 당산중 친구들 만나러 가보실까요? 고고고! 여기다 이렇게 싸서 여기다. 아! 아깝다. 한 번 더. 한 번 더 하면 할 수 있을 것 같아. 그래, 두 번 더 하면. <laughs> 마지막, 마지막.
아, 네, 아. 아, 그럼 전단지, 전단지.
이거 친구랑 같이 먹어요.
네, 감사합니다. 자, 두 번 남았어요, 두 번.
이게
자, 마지막. 아, 우리 친구는 여자니까 그냥 손으로 한번 던져봐요.
손으로 더 어려울 것 같은데.
마지막으로 손은 더 어렵나? 세 번. 아, 두 번 남았어요. 오! 잘하는데?
다 왔네.
잘해, 잘해. 마지막.
아,
아, 아니, 세 번 할 수 있어요, 세 번. 세 번, 세 번.
한 번 더.
오, 가능성이 있어.
마지막.
마지막!
너무 머니까 우리 한 이 정도에서 그냥 이렇게 해서
너네 이거 해볼 생각 있어?
너무 위로 하면 안 되고, 이렇게, 이렇게 해야 돼.
나 수학학원 딱히 다닐 데가 없어가지고.
이렇게 하면 안 되고 이렇게 해서 파이팅.
따라. 야, 이거 같아.
파란색.
파이팅! 세 번의 기회 있어요, 세 번의. 너무 위야, 너무 위야.
안 돼, 너무 높아. 너무 높아.
위야.
그렇지, 이렇게.
오케이, 합시다.
하나, 둘, 셋!
아, 아깝네. 자, 두 번 더, 두 번 더. 자, 두 번 더. 아, 우리 흑기사도 할 수 있어.
야, 해.
흑기사.
우리가 왜 기사야?
흑기사인데, 흑기사.
알겠어요. 제가 한번 넣어볼게요. 뭐 넣어줄까요?
내 칭.
주잉, 주잉, 주잉.
칭칭. 칭칭칭!
아!
아,
아쉽다.
저 갈게요.
못했네.
알겠어요.
그래.
한 번 더 해요.
자, 마지막. 파이팅! 아, 진짜.
너무 세다.
아니, 좀 가까이서 하게 하면 안 돼, 그냥.
파이팅! 그래, 가까이서 하자.
뭐지 이거?
자, 파이팅!
많이 살았다.
뭐야?
야, 뭘 해야지
야, 이거 못 넣으면
여기, 여기!
좋은 거야?
암이다.
가운데, 가운데, 여기가 제일 좋아, 여기가.
가운데가 좋은 거예요?
<laughs> 가운데가 좋은 거야.
빵! 그치?
와.
뭐야, 내가 안 했잖아.
아니, 두 번, 그래, 안 했잖아.
나도 안 했어.
세 번의 기회가 있어요, 세 번의 기회가.
알겠어.
야, 가운데, 가운데?
파이팅! 파이팅!
가운데 딱히.
오! 좋아, 좋아. 두 번, 아무 데나 다 넣어도 돼요, 아무 데나.
뭐지?
야, 근데 아쉽지만 꽉 넣으면 안 돼.
그럼 너무 위로 하지 말고, 이렇게, 이렇게.
아쉽지만.
위로 나간다.
파이팅! 어머!
끝났나요?
바이, my turn.
끝났어.
네, 다음,
My turn.
My turn.
다음.
My turn.
아, 뭐야, 나도 니거 썼잖아.
고마워요.
아, 너. 안 알려준 거잖아.
My turn. My turn.
나도 알려줄게.
자,
필요 없어, 나
우와!
오, 한 번 더, 한 번
이미 알거든.
야, 근접했어.
더.
야, 동환아, 너도 해.
두 번, 두 번 남았어, 두 번.
아, 너무 위로 했어, 위로.
와! 가나요? 한 번 더 왔어, 너.
자, 갑니다.
알아.
마지막 기회.
들어가나요?
아, 아깝다.
오! 야, 위에 맞았어.
진짜 놀 뻔했어.
좋아. 안녕하세요. 저는 지금 당산중에 다녀왔습니다.